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공격 헬리콥터 KAI KUH-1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군사 기술과 방위 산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중요한 주제인데요. KUH-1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한국의 기술력과 자주 국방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무기 체계입니다. 이 헬리콥터가 어떻게 태어났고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미래를 맞이하게 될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KUH-1 개발 배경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한국은 오랫동안 헬리콥터 분야에서 해외 기술에 의존해 왔습니다. 특히 공격 헬리콥터는 미국이나 유럽에서 수입한 기종을 운영해야 했기 때문에 비용과 유지 보수 문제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KAI는 자체적으로 헬리콥터를 개발해야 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단순한 수송용이 아닌 전투 현장에서 직접적인 화력을 지원할 수 있는 공격형 헬리콥터, 그것이 바로 KUH-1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외형을 보면 KUH-1은 날렵하면서도 위협적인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설계 단계에서부터 전장의 생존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했기 때문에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고 기체를 최대한 컴팩트하게 만들어 적의 탐지를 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강력한 메인 로터와 테일 로터는 안정적인 비행을 보장하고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도 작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무장 능력은 KUH-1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양쪽 날개에는 로켓 포드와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고 기수 아래에는 20mm 기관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무장 체계는 지상 목표물 제압, 장갑차 파괴, 보병 지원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단순히 화력만 강한 것이 아니라 정밀 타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대전에서 요구되는 고도의 효율성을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내부를 들여다보면 KUH-1의 진정한 첨단성이 드러납니다. 디지털 글래스 콕핏 시스템, 다기능 디스플레이, 그리고 최신 항전 장비가 조종사의 시야에 최적화되어 배치되어 있습니다. 조종사와 부조종사는 각각 임무를 분담해 효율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헬멧 장착형 조준 시스템 덕분에 머리의 움직임만으로도 목표물을 빠르게 조준하고 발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야간 투시 장비가 적용되어 있어 밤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작전 능력을 잃지 않습니다. 이 헬리콥터의 가치는 단순히 무기적인 측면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KUH-1은 한국 방산 산업이 독자적인 기술을 축적하고 세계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사례입니다. 과거에는 첨단 무기를 전적으로 수입에 의존했지만 이제는 직접 설계하고 제작해 전 세계에 수출까지 가능하다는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KUH-1은 여러 국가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앞으로 수출 시장에서 한국의 입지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KUH-1은 확장성과 발전 가능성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합니다. 기체 구조가 모듈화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무장이나 장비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무인 드론과 연계된 전술 네트워크에 통합된다면 더욱 강력한 전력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전에서는 단독 무기 체계보다 네트워크 중심의 전력 운용이 중요해지고 있는데 KUH-1은 그런 흐름에 맞게 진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UH-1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짚어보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무기 이상의 존재입니다. 기술력, 자주국방, 그리고 산업적 성장 가능성까지 모두 상징하는 결과물입니다. 한국이 세계적인 항공우주 강국으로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디딤돌이자 미래 세대에게 국산 기술의 자부심을 심어주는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대한민국의 공격 헬리콥터 KUH-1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국방 기술 이야기와 흥미로운 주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